음. 어? 왔다.
예정님! 예정님.
네.
근데 1박 2일로 여행 가는데 짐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챙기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저는 해외 가시는 줄. 잘했어요.
어, 무겁죠?
우와, 우와, 우와.
같이 해요, 같이.
아니, 제가, 우와. 못하겠어. 근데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그러니까요.
자, 갈게요. 출발. 사람들이 찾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이요?
아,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우와. 어.
아니, 같이 하시지.
충분해, 충분해. 근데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무거워요?
아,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laughs> 많아졌어요. 근데 그늘님 짐은요?
제가요? 진짜. 여기요.
아, 칫솔 필수템만 챙기시고 오셨구나.
예. 들어가 보시죠.
네.
오.
우와, 너무 이뻐요.
마음에 드세요?
네, 너무 좋은데요?
저 위에가 또 기가 막히거든요? 자, 위에 한번 보세요, 위에.
우와, 우와. 저기 스파도 있네요.
네, 습하. 좀 습하다, 날씨가.
좋다. 침대 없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확실히 푹신푹신하네요. 예정님 이따가 여기서 주무시면 됩니다.
에? 그럼 그늘님은요?
저는 여기 밑에 소파 있으니까요.
에이, 슈퍼 불편하잖아요. 여기서 둘이 누워도 충분하겠는데요? 아,
그럼 같이.
바베큐 하실 거죠?
예!
아, 너무 조용하셔가지고 나 어디 가신 줄 알았네.
저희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네. 바베큐는 6시 이후부터 이용 가능하시고요. 2만 원이에요.
2만 원이요? 예. 현금으로 드릴게요.
그리고 9시까지만 숯 추가 가능하시고 10시 이후에 이용 가능 안 하세요. 네, 그 숯 필요하면 미리 말씀하세요.
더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추가 비용 발생해요.
그리고 저기 1층에 편의시설 있다고 해가지고 고기랑 뭐 술이나 이런 거 장 안 봤는데 살 수 있나요?
네, 살 수 있어요. 그 1층으로 오시면 돼요. 그리고 시설 이용 비용은
발생하나요?
없어요.
아, 이 목살은 숯에다 구워야 맛있어요.
예.
이 삼겹살은 기름 때문에 굽기 힘들 텐데 불날 수도 있고. 구워드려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추가 비용 발생해요.
아, 예, 그냥 제가 굽게요.
네. 자, 다 됐습니다. 올려서 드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와, 맛있겠다.
형님. 아.
음,
오, 바베큐, 야르.
너무 맛있어요.
오, 너무 맛있다. 예전에 마늘?
네.
아.
음.
마늘 넣으니까 확실히 맛있지, 마늘 넣으니까. 오.
그닐님,
또 이렇게 썰. 아.
어때요?
마늘 두 개 넣었어요?
네.
더 맛있어. 뭐 하는 거야? 오, 잘 익었다. 여기는 작게 크게.
크게요.
역시 고기는 커야 맛있죠.
감사합니다.
쌈을 다 얹고 김치도 얹어서. 오.
아니, 그닐님, 고기를 너무 잘 구우시는데요?
오. 역시 칭찬의 여왕. 칭찬은 그늘이도 춤추게 한다.
<laughs> 춤춰주세요.
네.
<laughs> 농담이에요.
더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이 양송이 버섯은 국물 나왔을 때,
음. 음.
그래서 소금을 뿌려놔가지고 간이 딱 맞아요, 그죠?
네, 너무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삼겹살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삼겹살 맛있겠다.
자, 삼겹살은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살짝 이렇게 구부려가지고, 자, 이렇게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 삼겹살 기름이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타는 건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주 잘 구워진다고요. 네, 불도 안 타고 노릇노릇하게.
오. <laughs>
자, 그럼 삼겹살을 먹기 전에 먼저 소주를 짠. 아, 삼겹살 드셔보세요. 우와.
다르다, 확실히.
와.
음. 음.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그게 뭐예요?
너만을 <laughs> 우리 이게 빵빵 터지는 거였다고. 예정님, 불 끌게요.
네. 근데 그늘님, 소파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근데 하루 종일 안 떨어지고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 안 떨어져 있는 거 맞죠?
아이, 뭐 이 정도면은 돼 있는 거죠 뭐. 아, 근데 한 2박 3일로 같이 있으면 더 좋겠다.
다음 휴가 때는 2박 3일로 가요.
좋은데요? 근데 예정님, 안 피곤하세요?
조금이요?
저희 내일 11시에 퇴실해야 돼가지고 이거 뭐 다 준비하고 나가려면은 일찍 일어나야 돼서 얼른 주무세요.
네, 잘 자요.
잘 자요.
근데 진짜 안 불편하세요?
아, 네, 하나도 안 불편해요. 너무 편한데요?
올라올래요? 제가 불편해서 그래요.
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피곤하면은 코를 골 때가 있거든요. 그럼 또 불편하실 수가 있으니까 또 제가 남들보다 덩치도 좀 큰 편이잖아요. 그래갖고 또 이렇게 뒤척이고 이렇게 하면은 또 얼마 못 주무시고 예정님 또 깨시고 이러면 안 되니까 제가 또 잠꼬대를 그렇게 합니다. 잠꼬대. 예. 그럼 또 잠꼬대 하면은 안 돼요. 예. 주무셔야 되는데.
올라오지. 안 잡아먹을 테니까.
아, 그럼 올라갈까요? 아, 무서워서 그러시는구나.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예, 그럼 제가 갈게요. 아, 근데 진짜 잠꼬대 할 수도 있는데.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제가 한번 긴장을 하고 한번 자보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코를 안 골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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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